라인으로 맞춰서 먼저 입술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. 컬러는 코랄 오렌지로 해드렸고요. 고객 피부의 타입에 따라서 입술 색도 잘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요. 입술 색이 안 들어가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상당히 안 들어가시더라고요. 여기 구각이 이렇게 돌아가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라인에서 이렇게 여기 끝에서 잡아주셔야 돼요. 이쪽 입술에 비해 여기가 좀 얇잖아요. 얘랑 대칭에 맞춰서 사이즈를 키웠습니다. 이분도 틴트 입술을 원하셨는데 처음에는 무조건 저는 입매교정으로 들어가서 디자인을 먼저 잡고 풀 메이크업으로 한 다음에, 그렇다고 라인을 또렷하게 하진 않아요. 면처리 들어가서 풀 메이크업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이 차 때는 틴트 입술로 해드립니다. 지금 이렇게 하얀 부분은 마취를 해놔서 색이 허옇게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실질적으로 입술을 할 때 제일 안 들어가는 부분이 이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부분, 그 다음에 이쪽 부분, 그 다음에 구각 부분, 이런데 좀 더 신경 써서 요 안 부분, 이쪽 안쪽 부분 좀 더 신경 써서 시술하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.